요한복음 1장 12절부터 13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사람들은 힘을 가지려고 합니다. 힘이 있어야 돼요. 힘, 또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권력, 권세. 물론 권력만 힘이 아니라 뭐 돈도 힘이고 건강도 힘인데, 어쨌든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힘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돈도 없고 뭐 나이도 들고 뭐 세상에 뭐 학식이나 권력이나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힘없는 인생이다, 이렇게 스스로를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이 땅에서 주는 힘, 그 힘 중에서 가장 큰 힘이 뭘까요? 아마 통치자의 힘이 아닐까. 최고 통치자의 힘. 권력을 휘두를 수가 있으니까요. 이 힘보다 더 큰 힘이 존재할까요? 만약에 존재한다면 그 힘은 아마 신의 힘일 겁니다. 하나님의 힘. 오늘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겠다. 성경이 말하려고 하는 이 신의 권세, 신의 아들의 권세를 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힘을 가지고 싶지 않습니까? 그냥 세상에 이런저런 권력의 힘이 아닙니다. 돈 좀 있다고 까불는 그런 힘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힘을 여러분들이 한 번이라도 상상해 보셨습니까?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이 모든 세상을 심판하실 하나님, 그리고 모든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힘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세상에 무서울 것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권세를 가진 자를 누가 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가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데 어떻게 하면 그 권세를 얻을 수 있습니까? 정말 인간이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사용할 수가 있을까요? 그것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그냥 하나님이나 마찬가지의 권세입니다. 사실은 왕의 아들이 이제 다음 왕이 될 때 세자를 책봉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세자는 왕이 죽으면 다음에 왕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큰 권세입니까? 그냥 보통 권세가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 그냥 뭐 쉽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생각 없이 그렇게 우리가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의 비결이 뭐냐 하면 바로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름을 믿는 자가 하나님의 권세를 받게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 이름 어떤 이름입니까? 무슨 이름입니까? 너무 싱거운 이야기입니다. 권세를 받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써야 되는데 그냥 믿기만 하면 권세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도 이 세상 어떤 권력보다 어떤 권세보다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믿기만 하면 그 놀라운 권세를 주겠다는데 누가 이 사실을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무슨 자격 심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사실 오늘 영석이 형제가 세례를 받았는데 이 세례는 정말 대통령 되는 것보다 더 귀한 겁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으려면 무슨 테스트를 하고 뭐 조건을 달고 그래야 되는데 아무런 조건도 없이 자격도 없이 그저 그 이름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즘 대통령 선거 기간인데 선거철만 되면 국민들은 그냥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이 선거를 대통령 되려고 권력을 얻으려고 나와서 후보자들 보면 정말 뭐 이런 코미디가 없습니다. 정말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뭐 여러분들이 지지하는 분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죄송합니다만은 정말 인간들은 어떤 권력을 얻기 위해서 뭐 누구든 상관없이 막 서로를 물고 뜯고 그냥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 세상의 권력 얻으려고. 그러면서 그 세상의 권력을 주기 위해서 국민들이 선택하기 위해서 또 검증을 합니다. 막 아내, 뭐 무슨 자식들, 그리고 또 주변 사람들 막 다 그냥 파헤쳐 가지고 막 완전 난장판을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장 그 권력을 얻을 만한 사람이 누군지 국민들의 이제 선택을 받는 거예요. 대통령 되려고 그렇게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공약도 엄청나게 준비를 해서 막 발표를 합니다. 대통령이 되면 막 다 잘 살게 해주겠다. 뭐 군대를 모병제로 만들겠다. 아니면 뭐 모든 낮은 사람들 다 그냥 소외된 사람들 행복하게 해주겠다. 뭐 하나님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모든 분들이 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여전히 우리의 삶은 별로 달라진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더 힘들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모든 병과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해 주겠습니까, 대통령이. 오늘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바로 세상의 권력을 얻으려고 해도 그렇게 애쓰고 노력해야 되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는데 그냥 믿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우스운 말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권력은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 뭐 대통령을 기준으로 우리가 보았을 때 총살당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대통령 임기를 다 채우지도 못하고 탄핵돼서 감옥에 들어가는 분도 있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대통령 임기 마치고 난 뒤에 다 감옥에 들어가고 뭐 자살하고 뭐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이게 권력입니다. 얼마나 무상합니까? 그런데 그걸 얻기 위해서 사람들은 그렇게 기를 쓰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는 이런 세상의 권세와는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또 하나님이 함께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권세를 얻기 위해서 그냥 그 이름을 믿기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성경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속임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믿기만 해라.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주겠다 해놓고 안 주고, 열심히 믿었는데 너 하나님 자녀 아니야 뭐 이렇게 내팽개치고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고 올바른 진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은 그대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약속했습니까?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위대한 그 이름의 권세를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반드시 받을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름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름 안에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1장 21절에 오직 그 이름만이 우리를 구원하는 이름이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받는 이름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름으로는 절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권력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얻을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는 어떻게 하면 주십니까? 오늘 두 가지 딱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두 가지도 어떻게 보면 똑같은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영접이 무엇입니까? 내 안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주인으로 모신다는 겁니다. 영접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내가 그분을 인정한다는 거예요. 내 머리로만, 지식으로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내 삶의 주인으로, 구세주로, 그분을 믿음으로 천국 갈 수 있는 그런 이름으로 내가 그분을 인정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온전히 인정하고 구원자로 인정하면 그것이 바로 영접하는 거예요. 예수님만 믿으면 하나님의 권세가 나에게 임한다는 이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그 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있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곧이라는 말은 똑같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접이나 믿는 거나 비슷한 이야기라는 거죠. 그런데 이 믿는다는 의미는 여기서 우리가 보면 나는 우리 부모님 믿습니다. 내 자식들은 내가 믿습니다. 내가 그래도 목사님 믿습니다. 내 친구, 저 친구는 믿습니다. 이런 믿음하고는 개념이 다른 거예요. 내가 동업하면서 서로 신뢰관계 이런 게 아니에요. 여기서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다는 것은 내가 너도 믿고 저도 믿고 뭐 마호멧도 믿고 뭐 무슨 어떤 불교의 석가모니도 믿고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여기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다는 의미는 신앙입니다. 유일한 신앙이에요. 내가 신앙하는 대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외에는 다른 것은 신앙하지 않겠다. 다른 것은 내가 구원자로 믿지 않겠다. 예수님만 믿고 따르겠다. 이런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유일한 믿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내 신앙의 유일한 대상으로 삼겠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뭐 아까도 정치 이제 이야기했지만 이 정치인들 성탄절 되니까 뭐 미사 드리고 어제는 미사 드리고 오늘은 예배 드리고 또 무슨 초파일날 되면 절에 가서 또 불공 드리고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명함 내밀면서 자기도 이것도 믿고 저것도 믿고 뭐 다 믿는다 이런 의미를 표 얻으려고 그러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또 어떤 사람들은 뭐 부적도 들고 다니고 뭐 여러 가지 믿음의 대상들이 많을수록 뭐 하나 얻어 걸리면 내가 괜찮아지지 않을까, 평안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신앙은 오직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권세를 가지고 계십니까? 오늘 성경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권세를 말씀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 권세는 뭐냐 하면 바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권세입니다. 죄를 이기는 권세예요. 로마서 8장 1절 2절 말씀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이기는 권세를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오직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만 주시는 특별한 권세입니다. 어떤 권세로도 죄를 이길 수가 없어요. 어떤 권세를 가지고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죄 때문에 우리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천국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해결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릴 수 있는 권세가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바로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권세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죄 문제 해결되고 천국 가는 것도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겁니다. 하지만 이 땅에 살면서도 우리가 시시때때로 일어나는 문제들을 해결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요한복음 14장 13절 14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라. 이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주님께서 직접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하는 권세를 또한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의 문제 해결받고 그리고 내 인생의 삶의 문제도 해결받고 그러면서 잠깐 잠깐 문제 해결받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이게 하나님 자녀의 삶의 권세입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함이라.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임마누엘. 또 어떤 성경에는 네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예수의 이름은 죄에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겠다는 거예요. 네가 아들을 낳으리는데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임마누엘을 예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그 이름이 뭐예요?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겠다는 이름입니다. 여러분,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의 권세는 이 땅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의 모든 삶에서 권세를 누리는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된 그 권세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크리스마스입니다. 그 이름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내 곁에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그 이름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 그 이름을 가지고 예수님의 정신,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섬김, 예수님의 희생, 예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그 예수님, 그 이름이 대체로 영광을 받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가 많이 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권세를 누린다고 하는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이 오히려 욕을 먹고 교회가 손가락질을 당하는 그런 지금 상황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게 무슨 문제일까요? 왜 이렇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지 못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데 왜 이렇게 세상은 힘들고 어둡고 그리고 세상이 오히려 교회를 향해 욕을 하고 그렇게 되었습니까? 물론 정치가 잘못되었고 또 여러 가지 무슨 이유가 있고 코로나의 문제가 있고 또 여러 상황들을 우리가 변명할 거리들도 있을 수 있지만 또 어떤 교회가 무슨 이단들이 막 이렇게 잘못하고 그런 이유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지금 그런 거 다 접어두고 내 자신은 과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엄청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누리며 그 권세를 나타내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내가 지금 살고 있는가, 나 자신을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그 이름을 존귀하게 여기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권세가 나타납니다. 그 이름을 존귀하게 여길 때 그 이름의 권세가 나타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있으면서 그 권세를 전혀 사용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 이름을 놓치고 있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겁니다. 내가 금덩어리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지금 배고픈데 이 금을 가지고 지금 밥으로 바꿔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내가 재산을 많이 가지고 있고 집이 10채 있으면 뭐합니까? 나는 지금 단칸방에 살고 있으면, 그러면 그 10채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물질의 복을 지금 누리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자녀면 뭐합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아무것도 실천하지 못하고 오히려 미워하고 나도 같이 싸움박질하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주님이 낮은 자리까지 오셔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짊어지신 그 희생과 사랑을 우리도 실천하라고 말씀하시고, 세상의 빛으로 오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도 너희도 세상의 빛이고 너희도 너희 자신을 녹여서 세상의 맛을 내는 소금이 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고 권세를 활용해서 그 권세를 통하여서 더 많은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인데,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권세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이름이 정말 빈 껍데기에 불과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름을 선포하는 자가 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무엇이 겁이 납니까? 세상에 우리를 통제하고 제어할 자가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가다가 그 나면서부터 걷지도 못하는 사람이 한 푼 달라고, 나 오늘 하루 종일 굶먹고 사람들은 다 외면하고 정말 나를 도와주지 않는데 당신들이 정말 자비를 베푸십시오. 사랑을 베푸십시오. 돈 한 푼 주십시오. 밥 한 끼 끼니 먹게 좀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말할 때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나는 돈 없다. 얼마나 실망했겠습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다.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너한테 주겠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서 걸어라. 즉시 일어나서 걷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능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한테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병들고 힘들고 아플 때 왜 여러분들이 목회자를 찾아와서 기도를 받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믿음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기적이 일어나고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저뿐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백하고 선포할 때 하나님의 능력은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무슨 조건을 따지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가는데 네가 대통령이니, 네가 뭐 공부를 많이 했니, 너 돈 많니, 이런 거 물어보지 않는 거예요. 그냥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면 충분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해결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기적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이 낮은 자리에 오신 것 자체, 이 크리스마스 자체가 우리에게 선물이고 우리에게 기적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순간도 그 이름의 권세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활용해야 돼요. 여러분, 묻어두지 마십시오. 왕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있으면서 왜 거지처럼 그렇게 살려고 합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 그 이름으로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당당하게 선포하면서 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탄 마귀가 우리를 어찌할 수 없습니다. 죄가 우리를 끌어내릴 수가 없어요. 죄를 해결했습니다. 세상의 문제, 코로나, 모든 세상의 걱정거리들이 우리를 얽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즉시 시행해 주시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주님께서 약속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권세와 능력을 누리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그 권세를 나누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하며 내 인생 남은 날 동안 모든 영광 주님 앞에 돌리고 헌신과 또 섬김으로 감사와 기쁨으로 행복하고 복되고 그리고 형통한 삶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탄절 아침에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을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하지만 자녀된 권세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삶을 살았음을 고백하오니 주께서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된 귀하고 복된 권세를 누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베풀고 섬기며 용서하고 사랑하며 복음을 전하고 그 안에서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온 세상에 참된 기쁨과 평화와 회복과 치유가 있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